효재가 몸이 가벼워진 것 같다.
35번.
잘 뛰니까 물이 올라 이제.
담배 어디고? 담배.
그물 파란색 가면 그물 앞에.
어, 좋다. 한 번 더.
예.
3대2, 3대2 쏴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바뀌라, 바뀌라, 바뀌라.
그냥 잡고!
모든 게 9시
리바운드 하세요. 샷.
괜찮으세요?
성훈이. 성훈 피싱.
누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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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서 튀겨. 자리 다 잡을 때까지 종이 자리 잡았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잡아, 잡아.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정이야. 종훈이 나이스.
1대1 하면 장난치지 말고 자기 앞에 것만 막으면 돼, 자기 앞에 것만. 여기 있다, 여기.
그렇지. 나이스, 이제. Nice, nice, nice. 야, 자, 천천히 해. 어쩔 수 없어. 그렇지. 잘 보내.
그렇지, 이제 해라, 된다. 해라, 된다.
다시 돌려. 시간 많아, 다시 돌려. 다시 하라고. 시간 많아. 그래! 그래, 시간 많아.
시간 보고 해, 시간
시간 보고 해, 아니, 시간 보고 해, 시간 보고 해.
막아.
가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깝다, 잘했다, 이거.
야, 좋은 패스였다, 금방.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2초, 2초, 2초. 태클 좀 움직이지 마세요. 네, 플레이.
One, two, 샷!